유저분들께서 고득점을 하실 수 있도록 예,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튜토리얼만 갓 마친 상태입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차기 위해서는 우선 예, 진상산사 C 예, 공략해 보겠습니다. 예, 아이템을 이렇게 사용을 해보고요. 예, 게임 시작을 할 땐 반드시, 뭐 반드시까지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추천 친구를 데려가는 센스 발휘해 보겠습니다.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요. 예, 보통 유저분들께서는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날리시는데 저는 예, 위로 구십 도로 날려보겠습니다. 예, 예. 두 번째 캐릭터가 찰 때까지 땅에 안 떨어지죠? 예. 어, 스피드 아이템이 나왔네요. 예. 이쯤에서 친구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스피드 아이템 사용하고요. 어, 아이템이 잘 나오네요. 이번에 좀 각도를 낮게 해서요. 슬로우 아이템을 예, 이번에 기록이 좀 좋게 나올게, 나오겠습니다. 잘하면 은메달까지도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마지막에 땅바닥에 떨어지게 한 게 은메달을 못 따게 한 패인인 것 같습니다. 예, 천이백사십육 미터 기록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